감사합니다. 즐거운 주식입니다. 25년 11월 26일이에요. 찰떡가 장 끝났지? 그린광학, 그린광학, 그린광학. 그리고 찰떡 내가 얘기 하나 해줄게. 해서 내가 왜 찰떡이라는 이름을 붙였냐면은 주식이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 곡선이 있을 때 떨어지지 말라고 해서 찰떡이라는 이름을 붙여준 거야. 어? 이것처럼 있지? 추세선을 타고 올라가잖아. 떨어지지 말라고. 그래서 찰떡이라는 이름에 다른 이름이 틀려. 다른 뜻은 하나도 없어. 그걸 잘 이해를 하고, 또 내가 차트 보고 그냥 혼자서 그냥 주저주저 하는 것보다도 가상의 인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찰떡이란 가상의 인물을 갖다 놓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렇게 하는 그럼 가상의 인물이 뭐 누구나 다 될 수 있어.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내가 얘기를 안 할게. 왜 찰떡인가 하는 건 궁금할 것 같아서 내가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렇게 떨어지면 자꾸 올라가라고. 얼마나 좋아. 안 떨어지고 올라가면 계속 상승하잖아. 우리는 주식할 때 이런 걸 바라보는 거지 다른 건 하나도 없어. 어? 그린 광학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 이건 뭐, 이건 저기 일봉. 내가 줄을 이렇게 쳐놨어. 그리고 이게 18,900원 손절선이야. 근데 이틀 동안에 돈하고 저기 뭐야, 거래량이 많이 터져서. 그리고 또 이틀 동안은 돈도 나가고 거래량이 또 적어. 계단식으로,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거래하는 게 적어. 그리고 오늘 10, 24, 25, 26, 3일 동안에 거래량이 계단식으로 자꾸 올라가. 그리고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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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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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가, 종가, 종가가 자꾸 높아져. 이게 아주 전형적이 아주 이게 좋아. 그러니까는 얘를 갖다 네가 이제 공부하는 마음에서 볼 때 내가 그전서도 많이 얘기를 해줬잖아. 그러니까는 검정선 아래에 있을 땐 건들지 말아. 그리고 검정선하고 빨간선 이 가운데 있을 때는 건드려도 괜찮아. 그렇지만 더 좋은 것은 빨간선 위에서 놀아야 돼. 그 대신 빨간 선하고 검정선 이 가운데 있을 때는 얘가 더 조정을 준다면 거래량이 적어야 돼. 그리고 오늘처럼 양봉을 떠서 올라간다면 거래량이 오늘보다 많이 더 늘어나야 되지. 왜냐면 거래량이 적으면은 다시 윗골이 생기면서 좀 밀린다고. 어? 그러면은 좀 뭐 그만 상승한 부분을 좀 반납해 준 거나 마찬가지거든. 그리고 여기서 갭 다시 갭, 이게 다 갭 상승했어요. 공교롭게도 딱 보면은 갭 하락하고 갭 상승했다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내일 이제 갭 상승하게 되면은 거래량이 많이 터져줘야 돼. 거래량이 적으면은 윗꼬리가 또 생겨가지고 그냥 밀린다고. 그러니까 다시 강조하지만 요 가운데 있을 때나 이렇게 자꾸 들여다봐야지 이 검정선 아래 있을 때는 들여다보지 말아. 응? 그리고 빨간 선 위에서 놀면 더 좋아. 그 대신 시가 매매를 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시가 매매, 정형적인 시가 매매를 갖다가 내가 보여줄게. 그거 어렵지 않아. 자꾸 생각하고 해보면 나아. 이게 이제 명인장의 예인데 이렇게 이게 정형적이 좋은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만 찾을 수 있냐? 아, 뒤지면 다 나와. 2000개 종목 중에서 하나만 찾으면 돼. 그 신경 쓸 거 하나도 없어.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응? 불만 많고, 응? 부정적이면은 핑계거리만 생긴다 그래서 알았지? 그렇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방법이 생기는 거야. 첫 봉이 얼마야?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야. 시가 매매할 때 68,400원이야. 종가가. 그럼 종가 위에서 시가가 형성돼 가지고 올라가야 돼. 종가 아래서 시가 형성돼서 올라가도 상관없어. 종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러면 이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응? 그리고 언제 매도를 하냐? 그럼 이 저가 이거 무너지면은 던져도 되고 시가 무너지면 던져도 되는 거야. 예를 들어 얘기하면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차트를 바라봐야지 딴 생각하면 안 돼. 오늘 명의자 잘 올라갔어. 그러니까는 다시 강조해 줄게. 한번은 간단하게. 요 아래서는 건들지 말아. 이 위에서, 이 가운데 있을 때 건드려 상관없이 시가 매매. 여기 위에는 더 좋아. 근데 가운데 놓을 때는 거래량 좀 적으면 좋다 이거지. 그리고 항상 강조하면 손절을 잘 해야 돼. 내가 가격을 샀어. 응? 근데 자꾸 밀려. 미련 버리지 말고 던지고 다시 지지받을 다시 사도 늦지 않아. 그걸 못하면 안 돼. 예를 들어서 내가 10만 원어치 주식을 샀는데 얘가 자꾸 1,000원, 2,000원 빠지면서 10,000원, 9만 원까지 갔어. 그러면 던져버려야 돼. 8만 원까지 내려가면 못 던진다고. 그러니까 던져야 돼. 그래가지고 그 9만 원 갖고 다시 시작해서 상관 얼마든 늦지 않아. 그런 버릇을 자꾸 들여야 돼. 그러니까 아, 1,000원도 아깝다면 그냥 던져버리는 건 낫고, 응? 그런 식으로 하란 말이야. 응? 그러니까는 다시 강조해 줄게. 요 아래선 건들지 말어. 어? 그리고 요 위에서 놀 때 좋아. 대신 여기서 더 이상 오늘처럼 안 올라가잖아. 그럼 거래량이 좀 요가 비슷하든가 적어야 돼. 그 조정을 주는 거니까. 그 대신 여기 치고 올라가면은 하나 저 뭐가 있냐면 여기지 매물이야, 매물. 응? 이건 매물로 생각해. 얘가 또 여기서 튀어나올지도 모르는 게 있을지도 몰라. 그걸 알고 해. 알았지? 그럼 그리고 잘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다. 철도가. 물론 내 말은 100% 아니야. 응? 참고로 삼아야 돼. 알았지? 그냥 가르쳐준 거 잘 배우고 해. 알았지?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말로 내가 너한테 가르치는 마음을 가질 테니까. 왜냐하면은 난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잘 못해. 그러니까 지금도 많이 배우고 있는 중이야. 알겠지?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식이었습니다.